아니, 재수없는 좀 그만해. 왜 맨날 부정. 안녕하세요, 수수민생입니다. 이번 덱은 르블랑 애쉬인데요. 원래 세주아니를 쓰는 덱에 대신 르블랑을 넣은 덱입니다. 혹시 르블랑이 좀 부족하시면 대신 세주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서린맨이 아니면 삼라가 좀 애매했었는데 르블랑 공격력이 정말 든든합니다. 네, 멀리건 같은 경우는 르블랑, 애쉬, 전조애매 정도 가져가는 게 제일 좋고 그 외 아바로사 함정군까지 가져갈 만합니다. 이제 운영은 기존 애주아니처럼 필드 든든하게 쌓고 검투나 약자 도태로 상대방 필드 잘 정리해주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무리는 애쉬로 다 얼려놓고 킬각 보시면 되고요. 이제 애쉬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어제 저 남대문 시장을 갔거든요. 제가 남대문 시장에서 술을 좀 샀는데 술 샀는데 그 술 거기 사러 가는 곳이 조금 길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약간 지하상가였는데 제가 지하상가에 내려가서 조금 두리번거리자마자 저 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술, 술 사는데 저기 있다고 손짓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얼굴에 술 사는 게 쓰여있나 나는 그 생각했다니까. 아, 어제 위스키랑 뭐 칵테일 종류 뭐 여러 가지 좀 샀습니다. 아, 골드 저 플레이예요 저는. <laughs> 아, 저번에 옛날에는 롯데백화점 가갖고 술 어디서 사면 되냐 물어보니까 거기 가서 막걸리 안 판다 그러고. 하여튼 어제 좀 이것저것 되게 많이 샀어. 되게 싸더라고 남대문 시장. 이거 몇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몇이에요? 아시는 분?
어디든 존재하고 누구든
이건 이거 나가도 돼요. 패스하는 이유가 저의를 모르겠거든요. 그런가 봐요. 거기서 찾는 사람 좀 많았나 봐. 뭐 도전자 쓰려고? 와, 이걸 도전자를 찾네? 레전드 오브 룬테라. <laughs> 내 입이 문제인 것인가? 저 사람의 실력이 대단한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
일단 챔피언 두 개 나왔습니다. 저거 거의 어그로인데.
내가 바로 궁극의 악몽이다.
그럼 십 딜 맞아요? 와우, 시원하시네.
다시 피어날 겁니다.
바로 르블랑 일단 레벨업. 어, 근데 진짜 시원하다 이 사람. 여기서 검토 한번 잘 들어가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저만 믿으세요.
뭐 하나 더 나와라.
정화 그리고 평화.
음, 안 나오네.
잠깐이면 돼. 예리한 칼날만이 숨통을 끊을 수 있지.
<laughs>
목표를 알려. 덤벼라!
저는 일단 모르겠거든요. 날카로운 시야. <laughs> <laughs> 네네네. 아, 이제 겁나 시원하시다.
전쟁이 끝나.
헤비캔 노예 호영 아펠트패. 이거는 그 문어만 잘 잡으면 돼가지고 아펠이랑 문어만 잘 잡으면 돼요. 돌 버리고 왔는데 룬이 터짐. 그쵸?
한때는
룬테라 카테라. 아, 그치. 피즈트페가 진짜 역겨워. 어차피 근데 애쉬 세주에서 세주가 레벨업하는 용도는 아니거든요. 이제 그냥 이거 딱 보니까 일단 그 콤보 쓰는 것 같거든요. 아펠 콤보 쓰는 것 같거든. 해오름 나오면 르블랑 나오고요. 만약에 아펠 콤보 쓰면은 약자 도태를 아펠한테 써볼게요. 리산트런 때문에 열받아서 피즈트페 해보니까 다들 왜 하는지 이해 한 번에 가. 그쵸. 그게 좋기는 해. 그러니까 필드 복구력이 미쳐가지고 진짜 좋기는 해. 나도 넘긴다 이놈아. 이거는 조금 후반 가도 제가 좋거든요. 네네네, 그강님. 어떤 거요?
죽음이냐 전투냐. 저들이 우리에게 강요한 선택이지. 달의 기운을 받아라.
아펠 나오려고?
파블로 선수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타블로 선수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루나리 가자.
이거, 이거 데코드야?
여긴 우리 땅이다.
상대 마나 복사버그 쓴다고? 왜? 마나 복사버그가 언제 썼어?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
신전 왜요? 아, 그거 버그 아니잖아.
결국 다 속임수죠.
그니까.
우린 맞서 싸울 거야.
든든든든든. 찝찝하지?
자유를 위해.
자유를 위해. 은빛 가오 쓰면은 이 친구는 살아나긴 하거든요. 이거 동상으로 잡자 그냥. 다음 라운드에.
기다려보자고.
빙결로 잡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이번 시즌 들어오면서 생각하는 건데 나서스 너무 무섭다.
여덟 주먹 파블로가 나가신다.
타블로가 나가신다. 티어 올리려면요? 뭐 마스터까지는 올리겠죠? 든든든든. 오, 마나 무한버그 뜸.
요.
그래, 덤벼라. 집에나 있지 그랬어. 넌 내 손 안에 있다.
넌 내 손 안에 있다. 딘디린딘딘. 은빛 가오 써도 어차피 죽고 르블랑 레벨업 했고요.
거의 신세를 불어넣죠.
아니 아니. 근데 요즘에 뭔가 다양한 사기꾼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나만 그렇게 느낍니까?
예리한 칼날만이 숨통을 끊을 수 있지.
그게 지금은 다들 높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황골 얼파 스웨인 방금 돌려갔는데 너무 재밌다고? 황골 얼파 스웨인이 뭐예요? 이거 만약에 초신성 쓰면은 약자동태 얘한테 쓰면 되거든요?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이러면 돼요. 캬, 진짜 수습인생 잘한다. 캬.
아바로사 연배라!
<laughs> 아, 나가세요. 아, 얼파스웨인 되게 좋아요. 얼파스웨인 잘 좋아요. 어, 예, 당해가지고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당해서 기억해요.
한 발 가까이.
제가 기분 나쁘다니까, 지면은. 그러니까 이게 뭔가 내가 실수해서 진 것 같으면은 참 그래. 그런 거 아니면은 아무 상관없는데. 이거 어그로니까 <laughs> 일단 이 세트 또 한번 들고 가볼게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 필토버가 많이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슈팅기 빼는 느낌? 그리고 제가 오케이.
황제의 명을 내가 받들 것이다.
이게 어차피 육 마나가 사 라운드에 되거든요. 여기서 일 마나를 쓰고 이 라운드에 아무것도 안 하고 삼 라운드에 르블랑 나가면서 사 라운드에 필드 만약에 우후죽순 깔면 이거 쓰면 되고, 이거는 여기서 육삼 르블랑 나가고요.
역사는 검은 장미단은 기억할 겁니다.
아마 삼 이짜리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이거는 맞고, 이거 이렇게 된 거면 그냥 애쉬까지 나가자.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그니까요. 검투 면역이야. 이거 애쉬도 좀 때리고 싶긴 한데
아우, 여기 있었구나.
이러면 얘만 때리자. 스택.
든든든든든. 아, 나 요즘에 진짜 브레이브걸스 노래 빠져가지고 그것만 계속 듣고 있네. 피통 채우는 것도 좀 많고.
우리의 눈으로 보아라.
음, 지금, 지금 좀 아쉬워, 지금. 빅토르는 잊혀졌나요? 빅토르 지금 열심히 공장에서 부품 수리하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수리하고 있어서 그래. 조만간 강화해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토르는. 모발리틱스가 그게 또 옛날 그런 거여가지고 또 그럴 거예요, 더. 일단 이거 싹 정리하고. 시원하다! 아주 시원하다!
아바로사인들이여, 간결하라! 검은 장미가 다시 피어날 겁니다.
대몰락 쓸 수도 있겠다, 이거. 현재 가정의 파괴색? 어, 피즈트패 무난하고 대몰락 나올 것 같은데? 때리기만 하면 돼, 세 번. 오크추, 나이스. 딴... 거미도 저는 괜찮다 보는데 피즈트패만 한 게 없지.
오늘은 이 광경을 사람들에게 똑똑히 전파해라.
나 약자도태 있었나 했는데 없었던 것 같은데.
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았다. 단지 내 귀환을 기다렸을 뿐.
그럼 이거부터 어스름덱? 어스름덱은 조금 아쉽긴 해요. 음. <laughs> 근데 피즈트패가 진짜 무상성이야. 걔가 진짜 진짜 좋아.
시간이 되었다.
참 좋아요. 잘 만들어졌어. 티주 아니요? 아, 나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제가 뭐라 말할 수가 없다, 그거. <laughs> 피즈트패는 그냥 피즈랑 이거 또 패스하면 좀 이제 공격할 거예요.
우리는 모두 너희는 모두 슈리마의 자손들이다.
왜냐면 전 라운드에 검투의 맛을 한번 봐가지고 좀 무섭거든 이제. 야, 이거를
슈리마의 이름.
또 뭘 하네. 이건 솔직히 쫄, 쫄이어야 정상인데. 마 쫄이가 아마 쫄이다. 근데 아마 꾸물고기가 너프 될 것 같아요. 예상하건대.
지금 공격해.
이렇게 하면은 이거 내가 때리기만 하는 거겠지? 둔두둔. 욕설은 건물님 어서오세요. 이거 얼음 파편 왜 이러냐 근데 이거. 둔둔둔둔둔둔둔둔. 뭐 치워라. 공격해.
황제의 명령이다.
극악무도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님들. 르블랑을 그냥 던질까? 버릴까? 하... 금냉을 좀 쓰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극악무도 쓰면 빙결 쓰면 돼서 괜찮습니다. 극악무도 쓰면 빙결 쓰면 돼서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지금 사마나에서는 뭐 할 수 있는 거 없고,
얼굴 화장은 질색인데. 화살처럼 빠르게.
여기 트롤 노래 쓰고, 뭐 아무튼 이긴 거 같은데? 아마 이쪽은 거의 극악무도 쓸 생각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다리우스요? 다리우스 뭐 그냥 애매하죠. 이래서 전라이언도 일단 빙결 안 썼어요. 단다단단단 단다단단단.
전쟁은 끝났.
깔끔하죠?
이제
다리가 조금 애매해 뭔가. 피오라솔. 이거는 요 두 개 세트 가져가는데, 아이고 쇼츠 펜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때는 야수가 체력이 삼이라서 신난다에 죽었어. <laughs> 진짜 옛날이다. 홀리 씨. 아, 이 카드 쓰자. 쉬바나도 안 쓰는데 이건 왜 써? 울부짖는 용 전용일 텐데 저러면. <laughs>
성벽을 지켜야지.
야, 이걸 패스해? 이건 르블랑 못 찾겠다. 유후. 이건 트롤 노래 있어가지고 르블랑을 잘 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은 어차피 계속 빙결을 의식을 해야 되거든요.
달빛의 온기로 길을 밝히리라.
아마 여기다가 뭐 죽일 거 찾거나 별의 숙명 이런 거 갖고 왔을 것 같아요.
물러나라 이단자여.
다음에는 얘가 아마 무조건 이거 끌고 갈 거고요. 그럼 저는 일단은 트롤 노래 정도만 쓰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요거까지.
걸렸구나. 공격!
응수 쓰면은 사, 사, 오, 사. 응수 써도 살거든요. 둔두둔둔둔.
일단 응수 써도 살아요. 날카로운 시야 두 발을 박아야 되거든 이거. 이거 오히려 좋아. 응. 르블랑 하나 잡겠다고 지금 카드 세 개 쓴 거고, 나 르블랑 살았으니까, 아이, 죽었지만 괜찮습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두 개 빼면 무조건 이득이지. 여행자. 도전자는 좀 아껴볼게요.
진정한 나를 찾았습니다.
아니다. 그냥 여기서부터 쓰자.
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 없다.
아, 이건 드로우 봐야 되니까 좀 아껴야겠다. 아끼는 게 맞겠다. 음, 일단 이게 용유닌 내야 돼서 울부짖는 용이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아, 나 용 이거 먹을 수 있구나 내가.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랬었어야 됐네. 아, 뭔가 불쌍했다고 생각하시죠 여러분들?
무도한 여정은 발견의 연속이죠.
그냥 깔끔하게 불쌍해서 안 잡았다. 음, 불쌍해서 안 잡았다고 생각해 주세요.
오직 최고만 뽑는다.
애쉬 트롤 노래. 지금 일단 여행자 자리로 두 개 봤거든요. 뭔지는 모르겠네요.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펴.
일결. 빰빰빰빰빰빰빰빰. 아니요 아니요, 빛의 일격 생각 아무것도 안 하고요. 그냥 죽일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새롭게 태어나리.
자, 비스트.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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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여정은 끝나네요.
뭐 거의 이기지 않을까?
한때 둘이었던 것이 하나가 되었으니
약자도 돼.
저들을 덮쳐라.
뭐 저는 이거 그냥 넘겨도 되고요. 이거 써서 다 정리하고 금빛가호. 어차피 저거 하나 살아있어도 상관없거든요. 인도선. 어차피 뭐 어는 거라서. 둔두둔둔둔 둔두둔둔둔. 괜찮죠 이거. 근데 데마시아 자체가 원래 프렐류드 카운터긴 해가지고.
전쟁은 끝났다. 이제 다시 일으.
좋아요. 이거 먼저 나가고 이 일짜리 나옵니까? 천공? 뭐지? 특이한 덱이네. 이러면은 일단 아펠 콤보는 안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아펠 콤보는 안 나와요.
타블로 선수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타블로 선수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르블랑 나가지고.
역사는 검은 장미단은 기억할 겁니다.
음, 그니까요.
광휘의 축복으로 물러나라 이단자여.
물러나요, 이단자요. 가지세요. 요렇게 이제 가져갈 거고, 내 이름은 무엇인가니 팔로우 감사합니다. 천공 쓰는 거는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제 아마 천공이거든, 저거 둘 중에 하나 거의.
한판 껴볼까?
골드카드
반갑군, 파.
덫은 설치했고
소문이 사실이었어.
소문이 사실이었어! 어차피 드로우 많이 못했고 트리파를 병사로 잡고 있어. 저거 어차피 잡는 거 일도 없거든요. 애주아니보다 상위호환이냐고요? 뭐 상위호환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뭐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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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상황에 따라서는 상위호환, 상황에 따라서는 뭐 안 좋고 뭐 그렇죠. 근데 애주아니랑 거의 비슷하긴 해요, 그냥.
잠깐이면 돼. 너는 내가 맞지?
이거 설마 그냥 다 쳐맞으려나? 와, 이 사람 개상남자네. 딘딘딘딘딘딘딘딘딘. <laughs>
햇빛의 온기로 길을 밝히리라.
뭐 아마 뭐 쓰겠지?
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
저거는 죽일 거예요. 반월검이겠다, 생각해보니까. 뚠뚠뚠. 오, 만월총? 그거 맞아요?
슉.
마더리여.
영토를 지키리라.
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 없다.
도청고.
공을 올려라.
공을 울려라.
어딜 도망가시나.
공을 울려라. 이러면은 필드 다 비어요. 삼. 인도손이나 별의 형성 아니면 끝났거든요. 일단은. 빰빰 빠바밤빰 따라란딴. 이걸 사네 비일로. 일단 이거 살리고. 나 무섭다. 아, 이런, 이런 상황이 제일 무서운데. 아, 뭔가 이러다가 지, 지면은 이제 개빡치니까. 이러면 졌다고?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너, 너, 너!
내 검에서 바람이 피어나리니
조용히 해. 졌다는 놈들 조용히 해. 부정타는 말하지 마세요.
꽃이 달빛을 이끌리라.
빰빰 삐라라 삐리리리리리 삐리리.
그래, 담배 넌 내 손 안에 있다.
이거는 은빛 가오? 뭐 버프 줘도 얘가 들어가요? 씨. 그냥 이거 쓰고 애쉬 레벨업.
난 저번 적이 없어.
아, 이게 또 트페를 뽑냐.
워낙
그거 에이드님 이미 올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있어요. 나 이거 진짜 질 것 같은데 이러면?
하나된 프렐류드를 위해.
나 진 것 같은데요, 님들? <laughs> 아, 이거 트페 드로우 때문에 졌다 마지막에. 아이, 재수없을 좀 그만해. 왜 맨날 부정. 아니야, 오늘 룬테라 즐기는 날이야.
뭐만 하면 맨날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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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그런 게임 왜 합니까?
너흰 우릴 막지 못해.
외줄타기. 이거 아마 다음에 황천자리 같은 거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one turn kill 끝날 것 같습니다. 황천자리 나오지 않을까? 그냥 너무 황천자리인데? 형선이 두 개 봐가지고 음, 이러고 버프 받고 끝내겠지 뭐. 카드 하나 더 써서. 똥!